그냥 그 좀 어떤 남자 스타일 좋아하시는지. 아니 왜냐면 원래 좀 전문적인 질문을 하려고 하다가 저희가 좀 아이스 브레이킹을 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남자 스타일이요?
네, 그래서 좀 이제 저희 좀 이렇게 기분도 좀 up 시키고 좀 이렇게 긴장감도 좀 풀 겸 그래서 좋아하는 남자 스타일 좀 시청자분들이 굉장히 또 궁금해하실 수도 있거든요.
<laughs> 어, 네.
지금 보세요. 많은 시청자분들이 지금 질문이 없으신데 <laughs> 제가 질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떤, 어떤 스타일의 남자를 좀 좋아하시는지.
어, 저는, 어, 사실 그 제가 이상형 목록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적어놓은 게 있어요.
네.
왜냐면은, 어, 어디서 봤는데 자기가 원하는 그 이상형을 이렇게 쭉 적어서 매일매일 그걸 보면 정말 그런 사람 만날 수 있다.
아, 요새 좀 유행인 것 같더라고요. 네. 어, 아, 저도 며칠 전에 방송에서 봤어요.
이런 내용을 제가 어디서 본 적이 있거든요. 네.
그거를 다 요새 그 배우분들하고 연예인분들하고 엠지 세대들이 좀 그거를 다 적어서 이렇게 갖고 다닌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쵸. 약간 나의, 나의 이제 배우자 버킷리스트 같은 그런 느낌으로 제가 항상 메모장에다 적어놓고 있는데, 네, 저, 아, 자동차까지는 아닌데, 저는 뭐, 네, 맞아요.
음. 근데 되게 상세히 적더라고. 막 자동차는 뭐고, 뭐, 뭐 옷 입는 스타일은 뭐고, 막 엄청 상세하게 적더라고요.
성격은 이래야 되고, 뭐는 이래야 되고, 근데 이거를 완벽히 다 충족하지는 않더라도, 그냥, 네, 그냥 이 기준에 좀 부합하는 사람을 만났으면 좋겠다라는.
예. 예, 한, 그래도 한두 개만 맞아도 된다, 지금은. 그럼 몇 가지예요, 종류가?
저는 한 육십 개 <laughs> 적어놓은 것 같은데,
<laughs> 아, 간단하게 정리하셨다면서요?
아, 간단하게는 아니었어요.
아, 육십 개?
저는 좀 되게 상세하게 적어놓은 편인데,
아, 상세하게. 성격이 조금 약간 꼼꼼하신 편이신 것 같아요.
어, 좀 고집이 있는 편이에요.
그렇죠. 아, 고집 있는 편.
네.
그러면 육십 개 중에서 한 다섯 개 정도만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다섯 개요? 어, 저는 일단 이제 동물과 아이를 사랑하는 사람이 좋고요.
동물과 아이를 사랑한다.
네. 그러니까 뭔가 기본적으로 애정이 좀 많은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
아, 네, 그러면 뭐, 알겠습니다. 계속 한번, 예.
네. 그리고 <laughs> 너무, 너무 진지하게 가는 것 같은데요?
<laughs> 아니, 아니, 진지하게, 아니, 진지하게 가더라도, 아니, 아셔야 되니까. 그래야 나중에 요- 이걸 보시는 시청자분들께서 세령 씨가 마음에 들면 그런 모습으로 좀 변해가지고 대시하지 않겠습니까?
어, 그리고 약간 외적인 거는 저는 이제 매력 포인트가 있는 분을 좋아해요.
예, 어떤 매력 포인트요? 예를 들면.
어, 제가 이제 어, 키는 막 엄청 그렇게까지 보지는 않고, 근데 저는 이제 제가 좋아하는 배우분들이나 연예인분들도 생각해보면은 예를 들면 뭐 눈웃음이 예쁘다던가 아니면 뭐 보조개가 진하다던가 아니 아니 막 덧니가 하나씩 있다던가 약간 이런 식으로 딱 봤을 때 어 뭐지 귀엽다 싶은 그런 매력 포인트?
뭐, 키가 크다. 아니면 뭐, 네, 가 있을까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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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 보조개 찌라가 쌍꺼풀? 아, 약간 좀 첫 번째하고 두 번째를 봤을 때 이제 동물을 좋아했으면 좋겠다, 덧니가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거 보니까, 그러니까 일단 매력 포인트가 있, 있 약간 그 좀 동물 같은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거네요.
아 덧니가 있었으면 좋겠다가 아니고요. <laughs> 저는 약간 친구들이 그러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아기 늑대상을 좋아하는 것 같다고.
아기 늑대상.
네. 이게 좀 말하기 어렵죠.
네, 좀, 아니요, 뭐, 아직, 아직, 아직 세 개 남았으니까 세 개까지 더 얘기해 주시면 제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해하기, 어- 이해하기 어려우시죠? 네. 아, <laughs>
지금까지는 그냥 좀 병신 같은데. <laughs> 아니, 그냥, 아니, 그냥, 아니, 그냥 그렇잖아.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솔직하게 말씀드렸는데.
아이 좋아하고 동물 좋아하고 약간 마마보이에, 어, 두, 아, 그럼 마마보이는 아니고.
아, 마마보이는 아니에요. 네.